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엔 이천십구 년도 칠 급 경제학 기출문제 어, 책형 가형 경제학 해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험 문제와 관련해서 먼저 간단한 그 출제 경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은요, 먼저 미시경제학이 한 일곱 문제 정도 출제됐고요. 거시가 한 열 문제 출제가 됐고요. 그 다음에 국제경제학이 세 문제 출제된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특이한 사항은 바로 뭐냐면 미시경제에서요, 어, 우리가 이제 보통 공부를 가장 많이 하는 파트 중에 하나가요, 여기 나와 있는 어, 그 소비자 선택과 생산자 이론인데 이 문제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지방직에서는 또 많이 출제될 가능성이 있겠죠. 그래서 보통 이제 소비자 선택 이론은 공부는 많이 하는데 실제 출제되는 경향은 좀 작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렇지만 이제 소비자 선택 이론을 좀 공부 잘 해놓으면 우리가 이제 경제학의 자신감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어, 보고 여기 보시면 이제 또 미시경제가 계산 문제로 다 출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일곱 문제가 다 계산 문제라는 거 알 수가 있고요. 난이도는 뭐 어렵진 않습니다. 뭐 교차 탄력성이라든가 뭐 자연독점 관련된 후생 손실, 아니면 자연독점과 관련된 손실, 이런 것들, 여가노동의 선택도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이거는 뭐 회계사나 다른 문제에서 많이 나왔던 기출문제라서 뭐 난이도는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고요. 그 다음 거시경제 관련해서도 계산 문제가 좀 쏠쏠지 않게 나왔습니다. 좀 이번 시험의 특징은 뭐가 있습니까? 라고 하면 국제경제도 계산 문제가 좀 많이 나왔고요. 어, 이번 시험 문제의 특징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여기, 음, 과거와는 다르게 거시경제에서 redenomination이라든가 아니면은, 어, 용어 정리가 좀 나왔습니다. 국제경제학에서도 불가능한 삼위일체라는 이런 것들 용어 정리가 나왔는데 앞으로는 이런 용어 정리도 좀 잘 체크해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하나하나 체크 좀 자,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총평 첫 번째 보시면 네, 여기 나와 있죠. 어, 이번 시험의 특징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계산 문제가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는 거 첫 번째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 두 번째요. 두 번째는 이제 최신 경제 용어가 출제가 되는 경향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얘기한 것처럼 redenomination, 이게 이제 작년에 올해 또 이슈가 되었거든요. 할까 말까 뿐만 아니라. 그래서 어 뭐 보통 용어와 관련해서 신문에서 많이 출제되는데 이런 것도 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난이도가 이제 좀 약간 들쭉날쭉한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험 범위도 어, 소비자 선택 이론과 생산자 선택 이론 이런 것들이 잘 나오지 않은 경우가 있는데, 늘 제가 말씀드리는 바처럼 회계사나 감평사 같이 사십 문제가 나오게 되면요, 그러면 이제 문항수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골고루 공부한 만큼 나오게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문항수가 좀 작아가지고 출제가 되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소비자 선택 이론의 보상 변화나 대체효과, 소득효과 이런 것들이요, 보통 너무 어렵긴 한데 이것 때문에 경제학에 기를 죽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출제가 안 될 수도 있으니까요. 자, 수험 대책은 어떻게 되는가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는 여기요. 계산 문제를 좀 반복 훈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내가 풀 수 있다 없다 이 차원이 아니라 시간 안에 풀 수 있는가, 예, 그걸 좀 잘 체크하셔서 방법은 예, 반복 학습하는 방법밖에 없고요. 거기서 저도 나름대로 제대로 경제학 시리즈를 출간했는데 거기에 계산 문제만 모아서 해놓은 거라든가 그 유튜브에도 제가 올려놓고 있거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기본부터 차근차근 해야 될 것 같은 게 뭐 또 다른 대책 중에 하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유튜브에다가 이렇게 자료도 좀 올려놓거든요. 그리고 한국은행에서 나온 용어 정리, 금융용어 해설 같은 것도 거기에 올려놨는데 이번에 이슈가 돼서 redenomination 같은 것도 올려놨습니다. 그런 것도 시간 나실 때 보시면은 앞으로 출제 가능한 한 이렇게 새로운 용어들도 좀 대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자, 일 번부터 같이 보시죠. 자, 일 번 문제는 어떤 문제냐면 인플레이션과 관련된 문제입니다. 자세한 해설은 해설 보시면 되는 거니까 예상치 못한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에 소득 재분배를 야기하는데 누가 이득이다? 그렇죠. 채무자가 이득입니다. 어려운 얘기는 아니고요. 그 다음에 피셔 방정식, 피셔 효과, 피셔 가설 이렇게 보시면 요 명목 이자율이라고 할까요? 명목 이자율은 실질 이자율에다가 기대물가 상승률을 더한 겁니다. 그래서 피셔 효과라는 것은 요게 인플레이션율이 발생하게 되면 실질 이자율엔 영향을 미치고 미치지 못하고 명목 이자율에 바로 그만큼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죠. 그게 바로 사 번 피셔 효과가 되겠습니다. 네, 뭐 맞는 얘기고요. 음, 그래서 뭐 거기 보시면은 요게 사 번이 틀린 것이죠. 뭐 실질 이자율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니고요. 그래서 요게 사 번이 답이 되는 것이고요. 삼 번도 필립스 곡선 얘기했는데 뭐 깊이 물어보진 않았습니다. 필립스 곡선은 실업률과 인플레이션 사이에 뭐 음의 관계, 양의 관계 이렇게 틀리게 하지도 않고 두 개 간의 관계를 나타내 준다 라는 걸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뭐 희생 비율이라든가 오콘의 법칙이 어떤 관계에 있는가, 에이에스 곡선이 어떤 변수 간의 관계가 있는가, 그거를 출제 포인트로 나타낸 것 같습니다. 자, 일 번은 간단하고요. 이 번 보실게요. 자, 신성장 이론이다 하면 이게 보통 새로운 경제성장 이론에서 내생적 성장 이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내생적 성장 이론은 뭐 기술 혁신이라든가 이게 이제 연구개발 알앤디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알앤디라든가 아니면은 지식이라든가 이런 것들, 어, 아니면 지식을 공유하는 이런 것들이 다 신성장 이론, 내생적 성장 이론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솔로 모형과 관련된 신고전학파의 어떠한 외생적 성장 이론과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성장 이론은 이런 기술 혁신 같은 게 외생적으로 주어지는 게 아니라 예, 모형 내에서 결정된다 라는 것이죠. 뭐 별로 어려운 얘기는 아니니까 간단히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삼 번 보시면 네, 요게 나왔습니다. Redenomination 나왔는데 이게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여러분 동남아라든가 이런 나라들 보면은 공짜가 많이 붙죠. 근데 우리나라 돈의 가치가 보면은 공짜가 좀 많이 붙게 되면은 느낌이 어떻게 돼요? 이게 좀 못 사는 나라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일 달러를 우리가 천 원하고 교환되잖아요. 그럼 천 원은 공이 세 개나 붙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동남아나 아니면 아프리카 못 사는 뭐 그런 나라들은 공이 많이 붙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첫 번째 계산할 때 공, 공이 뭐 이렇게 세 개, 네 개가 아니라 뭐 열 개씩 붙으면 세다가 잘못 셀 수 있어요. 그래서 오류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계산할 때 잘못할 수 있는데 이 공을 줄이게 됨으로써 뭐 천 원을 그냥 일 원으로 확 바꿔버리는 거죠. 그래서 오류 가능성이 줄어들고요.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자국 화폐에 대한 어떤 대내외적인 위상을 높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이제 경제 전반적으로 근데 이게 다 메뉴판을 갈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화폐 단위가 바뀌게 되니까. 그래서 메뉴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 보시면은 인플레이션을 해설에도 넣어놨는데 인플레이션의 기대 심리를 억제하기 위해서 redenomination을 하긴 하지만 실제로 보통 이건 성공했을 때고요. 대부분은 좀 실패할 경우가 많이 있는데다가 또 문제는 뭐냐면은 어, 이게 화폐 단위가 뭐, 뭐 천만 원 이렇게 된 거를요, 천백만 원 이렇게 된 거를 그냥 뭐 십오 이렇게 바꿔버리니까 잘못하다가 이제 뭉개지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무슨 말씀이냐면 만 오천 원 돼 있는 돈을 만 사천 원, 만 오천 원 이렇게 돼 있는 거를 한꺼번에 퉁해서 매칭시키는 거죠. 이런 이런 식으로. 그리고 뭐 여기 나와 있는 것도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게 돈의 가치가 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일, 이 이렇게 돼버리니까 이 안에 게 무너, 뭉개져 가지고 오히려 물가가 상승하는 그런 결과를 초래하기도 합니다. 예, 그런 것들 뭐 참고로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출제될 가능성은 뭐 그렇게 많아 보이진 않고요. 자, 다음 사 번 문제 볼게요. 사 번 문제는 여기 보시면 갑국과 을국의 생산 가능 곡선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생산 가능 곡선이 바로 어, 기회비용을 나타내는 거죠. 예, 여기 보시면 갑국에 대한 생산 가능 곡선, 을국에 대한 생산 가능 곡선 이렇게 나와 있고, 이 그림으로 제가 잘 그려놨는데 그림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갑국의 생산 가능 곡선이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을국이 이렇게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상대적으로 바깥쪽에 있는 갑국 같은 경우는 녹색깔로 되어 있는데 와이제의 비교 우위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비교 우위가 어디에 있는가 라고 하면 와이제의 비교 우위가 있고 을국은 엑스제의 비교 우위가 있는 거죠. 그렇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회비용 관련해서 생각을 해보면 갑국 같은 경우는 어떻게 돼요? 여기 보시면은 엑스제를 예, 여기 보시면 열 개 생산할 때 와이제를 몇 개 포기해야 돼요? 사십 개 포기해야 되네요. 그래서 요 기울기가 바로 기회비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면 갑국의 비, 기, 어, 기회 비용이다 라고 하면 요게 바로 엠알티 엑스와이가 되는데요. 요거는 네, 엑스제를 열 개 생산할 때 와이제를 사십 개 포기해야 되네요. 그래서 이게 사, 이게 바로 기회비용이 되죠. 을국은 어떻게 돼요? 을국은 여기 보시면 엑스제를 삼십 개 생산할 때 와이제 이십 개 포기해야 되니까 을국의 엠알티, 이게 기회비용입니다.
이건 어떻게 됩니까? 하면 삼십 개 했을 때 와이제 이십 개 포기하니까 삼분의 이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제 기회비용이 되는 것이고, 이 두 개 사이에 만약에 국제시장의 가격이 결정되면 요 교역 조건이 그렇게 되면은 둘 다 윈윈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사 번에 두 나라의 교역 조건이 이렇게 일 대 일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랬을 때는 갑국만 하는 게 아니죠. 둘 다 하게 되죠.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을국은 자, 어디에 비교우위가 있다? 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을국은 네, X재 생산의 비교우위가 있고, 갑국은 절대 우위는 갑국은 Y재 절대 우위랑 비교 우위를 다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틀리고, 여기 보시면 틀렸죠. 갑국이 X재 한 단위를 생산할 때 Y재를 사십 개 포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건 네 개 줄여야 된다. 그래서 답은 십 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삼 번 알 수가 있겠습니다. 뭐 간단한 문제고요. 여기 해설에 좀 자세하게 이렇게 넣어놨으니까 이것도 한번 체크해서 여러분들 잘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오 번 볼게요. 자, 오 번은 그 완전 경쟁 시장에서 수요 공급 곡선이 나와 있는데요. 정부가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균형 가격과 균형 시장 가격과 요거를 설정하고 거래량을 이로 이렇게 한 것이죠. 그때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의 합을 구하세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소비자 잉여랑 생산자 잉여를 볼 때 여기 소비자 잉여랑 생산자 잉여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생각을 해보셨을 때 그림을 이렇게 간단하게 그릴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수요와 공급 곡선 이렇게 나타내서 그릴 수가 있게 되고요. 그랬을 때 여기 보시면은 예, 가격은 요거 삼으로 그대로 맞춰놨어요. 근데 거래량을 이로 이렇게 맞췄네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게 가격 통제를 하게 되면 얘가 변할 수 있는데 이렇게 맞추게 되면은 소비자 잉여의 크기는 네, 그대로 요만큼 되는 거겠죠. 이렇게요. 이렇게. 생산자 잉여 크기는 네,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소비자 잉여와 생산자 잉여의 크기를 두 개 같이 합해서 나타내세요 라는 게 요 포인트가 되는 건데요. 자, 이 두 개의 빗금친 면적, 사다리꼴 면적을 구하시면 돼요. 어떻게 구하셨나요? 제 생각에는 그냥 전체 삼각형을 구하세요. 이 전체 삼각형 구하는 건 쉽죠. 여기는 오와 일 사이니까 이게 사. 그 다음 높이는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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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육. 이거를 이로 나누면 되고요. 그 다음 여기 작은 삼각형을 그냥 빼주시죠. 작은 삼각형 요거요. 요건 어떻게 구해요? 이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요 높이는 여기서부터 여기네. 그쵸? 여기가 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 곱하기 높이도 이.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에서 이를 빼면 여기가 팔이죠. 팔 빼기 요거 요거 지워지면 이 남아요. 그러면 육이 된다라는 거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뭐 난이도 하 문제인 것 같습니다.
다음 육 번 볼게요. 불가능한 삼위일체, 요거가 이제 또 최근에 국제금융론이나 이쪽에서 나오는 건데 기본적인 얘기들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고전학, 어, 그 고정환율제도 하에서는 여기 설명을 넣어놨는데요. 뭐가 불가능한 임파서블 트리니티냐라고 하면은요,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어, 개방거시 경제에서 제일 중요한 성질 중에 하나인데 소규모 경제에서 자본시장을 개방한다거나 고정환율제도, 독자적인 통화정책, 이 세 가지를 동시에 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고정환율제도에서는 독자적인 통화정책을 포기해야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첫 번째, 한나라 경제가 자유로운 자본이동이라든가 물가 안정이 아니죠. 음, 그리고 통화정책의 독립성 세 개를 유지할 수가 없다. 그래서 일, 기역은 틀렸고요. 어, 자본시장을 완전히 개방한 국가가 고정환율 제도를 실시하게 되면 통화정책을 이용하기가 어렵습니다. 이것도 틀렸고요. 그래서 뭐 디귿 하나만 맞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또 나올 가능성은 희박해요. 하지만 여기서의 교훈은 아, 다양하게 우리 공무원 시험에서는 광범위하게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문제 볼게요. 다음 문제는 여러분들이 한번 보시죠. 여기 보시면 경상수지 관련해서 시험이 나왔죠. 그래서 이천십구 년 삼월과 사월에 대해서 뭐가 어떻게 변했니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각각의 이제 어떤 내역을 우리가 잘 체크해 가지고 증감을 확인하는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요거는 뭐 사 번 쉽게 보시면 되겠고요. 넘어갑시다. 자, 다음 팔 번 문제는 지니계수 구하는 거예요. 지니계수는 어떻게 됩니까? 네, 불평등 지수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전체 사람들의 인구수가 이렇게 했을 때 누적 인구수입니다. 누적 인구수예요. 인구수. 그래서 여기 백 명의 사람이 있으면 백 원을 논아가는다 할게요. 이거는 누적 소득입니다. 자, 그랬을 때 여기 보시면 여기 모양에 활 모양의 호가 이렇게 생겨요. 그럼 이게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은요, 그때 지니계수를 계산합니다 라고 하면은 여기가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알파 이렇게 계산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밑에 한번 나타내는 거 보세요. 자, 국민 이십 퍼센트가, 국민 이십 퍼센트가 전체 소득의 절반을 가지고 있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가 절반을 논아 가지면 그림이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이해 가시죠? 국민의 팔십 퍼센트가 여기 못 사는 사람부터 이렇게 쭉 누-, 누적하는 거예요. 팔십 퍼센트가 전체 오십을 가지고 있고요. 나머지 이십 퍼센트가 전체 오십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이 면적이요, 위에 나와 있는 알파가 연두 색깔로 칠한 이 면적이 되겠습니다. 이거 어떻게 구할까요? 어떻게? 이 삼각형 면적 구하시면 되겠죠. 요거 길이는 얼마예요? 삼십이잖아. 삼십 곱하기 높이가 오십이죠. 그래서 요거 요 삼각형이라 할게요. 요 삼각형은 이분의 일에다가 삼십 곱하기 이십 이렇게 하시면 되겠고, 여기 삼각형은 서로 닮은 꼴 아닙니까? 높이 여기는 오십이고요. 요 길이는 삼십 똑같잖아요. 요것도 이분의 일에다가 삼십 곱하기 이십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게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렇게 할게요. 여기 보시면 얘가 알파 플러스 아이고 베타가 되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 봅시다. 지니계수는 여기 전체 삼각형 쭉 삼각형 이 크기에다가 이거 분의, 그쵸? 요거 좀 색깔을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요거 분의 여기 나와 있는 녹색깔 면적, 그래서 녹색깔의 얄팍한 면적 있죠. 요거 요걸 계산하시면 되겠죠. 얘 뭐 간단합니다. 그래서 답은 쉽게 영 점 삼이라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시험장 가시면 이 삼각형 면적을 센스 있게 구했느냐, 예, 그게 관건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구 번 보시면 내시균형 찾는 겁니다. 내시균형 보시면 기업 B가 광고를 했다 칠게요. 그럼 기업 A가 광고하면 십인데 안 하면 오잖아요. 십이 더 낫죠. 기업 B가 광고 안 하면 광고하면 이십이니까 이십이 훨씬 더 낫고요. 기업 A가 광고를 했어. 근데 기업 B가 광고를 하면 십인데 안 하면 오잖아요. 하는 게 낫네. 광고를 안 하게 되면 어떻게 돼요? 얘가 훨씬 낫죠. 그러면 내시균형은 어떻게 됩니까? 네, 요게 바로 내시균형이죠. 이렇게. 그러면 첫 번째, 우월전략 균형 있습니까? 예, 맞아요. 있어요. 여기 보시면 기업 A는 양쪽에 전부 다 꺽쇠가 돼 있는 게 광고하는 거잖아요. 그리고 기업 B는 여기 마찬가지로 광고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월전략 균형 광고하는 거고 둘 다 내시균형도 둘 다 광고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가 다른 게 아니라 같게 돼요. 파레토 효율적입니까? 아니죠. 왜냐면 여기 둘 다 광고 안 하는 쪽으로 가게 되면 더 파레토 개선이 가능해요. 그래서 효율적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A가 먼저 결정을 내리고 B가 이를 관찰한 후 결정을 내리는 경우, 여기 잘 보시죠. 이렇게 바꿨어요. A가 광고를 하고 안 하고, B가 광고하고 안 하고, A가 광고 안 했을 때 B가 하고 안 하고, 이렇게 A가 먼저 어, 순서를 가지고 게임을 하는 거죠. 이런 경우로 우리가 순차 게임이라고 하죠. 순차 게임. 자, 이런 경우에 역진귀납법이라고 얘기합니다. 거꾸로 거슬러 올라가지고 우리가 이제 최적 선택을 이렇게 고르는 게임을 한다. Backward induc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라고 하면, 자, B가 광고를 하면은 십인데 안 하면 오잖아요. 그러니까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낫죠. 그러니까 이걸 지워버려요. 그리고 여기서 여기 박스가 서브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B가 광고를 하면 이십인데 안 하면 십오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당연히 안 하는 게 훨씬 십오인데 하면은 이십이니까 안 하는 게 포기, 이렇게 하는 것이고요. 그럼 A 입장에서 볼게요. A가 광고하면 B는 광고할 거예요. 그래서 십을 얻게 되는데, 만약에 A가 광고 안 하면 어, B는 광고해요. 오를 얻게 됩니다. 그럼 당연히 A는 광고하죠. 그러니까 이게 끊어집니다. 그래서 내시 균형을 생각해 보시면 순차 게임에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광고하고 광고함. 그래서 결과가 이 앞에 볼게요. 결과가 두 개가 광고, 광고 똑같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셨죠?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다음 십 번 문제 볼게요. 십 번 문제.
십 번 문제는 이제 효용함수가 여기 쭉 나와 있는데요. 효용함수를 보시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이렇게. 네. 이렇게. 이렇게 주어져 있는 상황이고요. 팔십 시간이 주어져 있죠. 그래서 사십 시간까지는 만 원 임금을 주는데 초과하게 되면 이만 원 준대요. 그랬을 때 효용 극대화하는 건 어떻게 됩니까? 자, 우선 여러분들은 첫 번째 체크하셔야 될 게 무철부 곡선이, 아이고, 무철부 곡선이 여기 보시면 저렇게 생겼잖아요. 효용함수가 여가와 소득, 이게 어떻게 돼요? 콥다글라스 형태인데 완전 대칭적인 형태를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모양 자체가 얘가 여가고 소득이라고 그러면 이렇게 사십오 도 선에 이렇게 모양이 돼 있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렇게 대칭돼 있다라는 거 잘 좀 체크하시고요. 자, 그러면 밑에 그림 잘 그려놨는데 한번 보세요. 자, 사십오 도 선에 대칭되어 있는 형태는 어디에 돼 있습니까? 하면 여기서부터 여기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 선택하는 것보다는 이게 사십이니까 여기도 사십이 되겠죠. 이렇게요. 사십. 자, 이렇게요. 사십. 그럼 이 효용 극대화는 여기가 아니라 당연히 여기 선택하는 게 효용이 더 극대돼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됩니까? 라고 보셔야 되는데, 자, 무철부 곡선 여기 나와 있는 이거를 통해 가지고 효용함수 엠알에스를 구합니다. 엘와이를 구하게 되면, 자, 분자는 엠유엘이 되고요. 분모는 엠유와이가 돼요. L로 미분하면 Y고 Y로 미분하면 L 이렇게 돼요. 자, 근데 예산선이 여기 나와 있는 파란 색깔 영역에서는 여기서는 기울기가 어떻게 됩니까? 이게 어떤 굵게 했습니까? 네, 요거는 이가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자, 그러면 이게 임금률인데 이 이렇게 돼요. 그럼 여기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정보는 뭡니까? 라고 하면 y는 이엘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요 예산선식을 여러분 찾아내는 게 중요합니다. 얘는 여기 백이십이잖아. 그래서 y는 마이너스 이엘 플러스 백이십, 이게 예산선이죠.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얻어진 이 값을 여기다 대입을 하시면 되겠어요. 요 값을 여기다가 대입을 하시면 값을 구할 수 있죠. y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값이 어떻게 됩니까? 예, 이엘은 마이너스 이엘 플러스 백이십. 그러면 사엘은 백이십 되니까 L은 삼십이죠. 그러니까 L이 삼십이니까 여기가 되는 거예요. 그럼 그때 여기서 뭘 물어봤습니까? 가만히 보세요. 그때 일주일간 일을 했을 때 얻게 되는 노동소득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자, 그럼 다시요. 여기 수직축에 나와 있는 노동소득을 계산해야 되잖아요. 이거 어떻게 됩니까? 아이, 그렇죠. 여기 잘 보시면 여기가 사십, 사십이잖아. 근데 어, 여기 보시면 여가를 열 시간 줄여서 일을 열 시간 한 거예요. 그러면 임금이 이 이렇게 되니까 이만큼 올라가요.
이만큼. 여기가 육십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할 수가 있겠죠. 이해가시죠? 네, 그렇게 좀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간단하게 육십만 원 이렇게 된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네, 여기까지 십 번 문제 한번 풀어봤고요. 우리 나머지 십일 번 문제는 다음 시간에 또 이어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